33?
신념을 위한 싸움.
3-3에 안 좋은 추억 있는데.
33은 라인 자리야 디바로 가야지. 정석.
윈디 자리야 괜찮아. 윈디 자리야.
부담스러운데 이거? 브리기테?
아니, 다 좋은데
여기
라인 할까? 라인 할까?
이스와트 트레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이제 메르시 빼고 루시오 놔야지 이제는. 3-3 하면 안 돼요? 3 하고 싶은데.
트레 하나 노는 것도 나쁘지 않을걸.
아, 근데 3탱 하면 힐 좀 딸릴 수도 있어요.
달릴 것 같은데?
근데 트레가 족밥 트레라 갖고.
일단 아무튼 빡킬러 봐요. 아나가 빡킬러 오면 돼. 파이팅 아나.
오케이.
오, 라인 간다. 자, 여러분 오른쪽으로 올라갑시다. 2층 올라갑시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여러분 들어와요.
네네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하나 빨리 와 하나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3, 2, 1, go go go. 갑시다. 방벽, 방벽으로.
와, 리퍼 있다, 리퍼 있다, 리퍼 있다, 리퍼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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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야, 딸린다 뒤에.
뭐야?
얘네 리퍼 있다, 리퍼. 얘네가
리퍼 재웠어, 리퍼 재웠어, 리퍼 재웠어.
오케이.
해볼게 뭐.
오케이, 오케이.
3탱 안돼 3탱 안돼 이거. 리퍼 때문에 3탱 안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뺄게. 이거 하고 이거 빼줄게.
겐지 재웠어.
빨리 일어나.
헨지 어디, 헨지 어디. 오케이. 이거 여기로 들어가자, 가자. 여기로 가자.
아! 어우.
아이고. 가만히 커피.
겐지 필.
빼, 빼, 빼. 아이고. 빼, 뺄게, 뺄게. 라인 뺄게. 라인 뺀다.
네네네네네.
브리 넣으면 되겠다. 브리 넣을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같이 갑시다, 같이. 잘리지 말고 같이, 같이.
비트 있어요.
자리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자리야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넌 내가 지킨다.
트레 말고 자리야 안 돼요? 트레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쏘고. 가자, 가자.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어디, 어디, 어디.
가자 바로 가자.
오케이.
트레 리퍼 조심.
나 하나 개핀데?
다운, 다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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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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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두명 잘랐다 두명 잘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리퍼 리퍼 리퍼. 필. 겐지 반 겐지 반.
오케이.
괜찮을 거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온다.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나이스.
겐지 겐지 피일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리기트 좋고.
이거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면 빠졌잖아, 수면 빠졌잖아. 가자.
미스터 뛰어. 미스터 go nice.
에이,
나이스.
가자.
빵.
바로 정면 가자, 바로 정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야, 호그 빠졌다, 갈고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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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컷.
나이스, 바로 바로 와, 바로 와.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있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전투가 끝나면
어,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빨리 와,
뒤에 겐지 리퍼. 아, 리퍼.
아,
아.
아, 쏘리.
다시 교전에 돌입해.
데리야.
이거 한번 막 이거 직결 받고 가자. 직결 받고 직결 받고 갑시다, 여러분. 자, 다 와봐.
저 호그 할까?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오케이, 직결.
자,
가자.
하나, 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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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쪽으로 가. 한 번에, 한 번에 일로 와. 같이 가, 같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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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있다. 리퍼 떨어.
리퍼 있어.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내 진정한 힘을 보여. 너의 뒤엔 내가
뭐야, 떨어졌잖아.
일로 가자, 같이 케어 가자.
빼고 와.
하나 잘랐다, 하나 잘랐다.
아, 잘라고.
오케이, 오케이.
뒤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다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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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보자, 리퍼 봐야 돼, 리퍼 봐야 돼. 망령아 빠졌어.
리퍼, 리퍼.
컷. 레컷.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리퍼.
리퍼 보자, 리퍼. 뒤에 리퍼 봐줘. 뒤에 무조건 공 있어, 리퍼 무조건 공 있어.
리퍼, 리퍼. 아, 리퍼 필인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아, 다 먹어, 다 먹어,
C9 C9 nice.
오케이,
리퍼만 잘라.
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뭐야.
개꿀띠.
아, 신나게 성공.
개꿀띠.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3-3 할 거예요.
다음 맞춰줄게. 나는 안 남는 거 할게요.
루딱이 가능하죠?
오케이. 야타경.
먹어.
339 33.
아, 딱 라인까지 딱 있어야 되는데.
라인 가능하세요?
근데 제가 라인을
라인 가능하신 분?
저 라인 할 줄 아는데.
라인 해야 될 것 같아요.
무따기 빼요? 어떻게 루시오 빼?
호그님이 루시오 가능하세요? 호그님은 루시오나 야타 둘 중에 가능하세요?
저 야타가 좀 더 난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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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시다 여러분.
야타
제가 루시 할게요, 그냥.
수비구나.
빨리 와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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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루시오 이속 바꿔 와.
빨리 와요.
오세요.
루시오 이속 바꿔 와.
이석 받고 와. 와, 좋아 좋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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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빨리 이거 끼고.
와, 루시우.
2층 몇 층?
야타 브리기테로 와, 브리기테한테.
거점에서 막을 거야 아니면 2층에서 막아?
어떻게 선택해 선택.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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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이죠.
2층?
당연히 2층이죠.
여기 여기
야타 그냥 둘이 옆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는.
왼쪽 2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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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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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기서 우리 딜러 없어서 거기서 대치 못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어 좋아 좋아 좋아.
상대 애쉬 있네.
애쉬 나왔어 애쉬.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2층 아래로 온다 아래 온다 아래 온다 아래 온다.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아래 리퍼, 죽였다.
리퍼 나왔다,
어, 우리 거점 뭐야?
이거 안
리퍼 나왔다.
뭐야?
오, 싸워, 싸워, 이겼어.
하나 수면 받았어 하나 수면 받았어.
아니 우리 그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좋겠다, 좋겠다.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야타 살려줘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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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야 돼 지금.
야, 우리 루시오 케어, 루시오 케어, 루시오.
내려와. 뒤로 내려와 뒤로 뒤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여러분 케어 안 돼요.
아이고.
점으로 오세요.
아, 호 뒤에.
어, 우리
루시 없어 지금 루시 없어.
또 리퍼 온다.
좋아.
아, 나 1조, 1조.
우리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1조.
우리 힐 야타 야타 야타.
잠깐만 다 측면 성향이야 지금.
어이구 나 그래.
오케이, 초월.
거점 말자 거점 말자. 리퍼보다 리퍼 견제 좀.
어이구 케어 케어. 아이고 빡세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파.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와, 이거 조합이 안 맞다.
뭐 힐이 너무 안 들어오는데?
힐이 너무 안 돼, 힐이 너무 안 돼.
일단 공원.
리퍼 궁 있겠지? 있을 거야 무조건.
뺄게요 그냥 송하나 뒤로.
우리 한 번에 같이 몰아야 돼요. 같이 물러가야 돼.
야, 거점 바로 왔다.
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팀에 리퍼.
하나 갈 거야.
아, 이거 조졌다.
아 여기 좋아?
와, 개오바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한 번에 비비다. 마지막에 한 번에.
같이 비벼야 돼. 하나, 둘, 셋, go.
리퍼 궁 비빌 수 있나?
가야 돼, 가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호 호그. 잘해보자, 잘해 먼저. 야, 리퍼.
일 좀요. 이게 막을 수 있겠다.
이거 막을 수 있어, 이거 무조건 막아야 돼, 이거.
필, 필, 필.
해야겠다. 아, 못 막나 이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을 수 있어, 이거. 막을 수 있어, 이거.
막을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타 필이야, 아타 필.
좀만 비벼, 좀만 비벼, 좀만 비벼.
아, 초월 빠졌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아.
와.
아. 너반데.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할까 너.
뭐하지? 리퍼 나오겠지?
S.
아, 호그하면 리퍼한테 다 썰릴 텐데.
그런가?
공격 시작까지 30초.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낼.
조합 좋다.
좋아. 아, 맥크리가 진짜 리퍼 하나 봐주면은 이기는 각이지.
오케이.
겐지님 말레면 파라 하세요.
네.
파라도 괜찮구나. 파라 괜찮아.
파라 괜찮네, 파라가 괜찮네. 갑시다, 여러분. 화이팅!
파라 되면 제가 메르시 할게요. 아니, 아나님 메르시 하실래요?
네.
아파.
와, 아나 케어줘. 아나 구슬 한 번만. 한 번에 같이.
어디로 갈게요?
아.
오른쪽에 리퍼 있다.
왼쪽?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와, 뭐야, 끌렸어.
아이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아, 어떻게 뛰냐.
여기 왜 끌려?
다리가 끌렸다.
아나 필! 아나 필이야, 아나 필, 아나 필이야, 윈스턴. 아이고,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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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리퍼 잘랐다, 리퍼 잘랐다. 아이고, 이거 다 잘리는 거야, 우리가.
아, 이거, 제발, 제발 필인데.
둠피컷.
금피 필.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가능해?
이거 하나 케어줘, 하나 케어줘.
하나 커, 하나 커, 거점, 거점, 거점 좋아.
뭐지?
오,
거점을 은근히 쉽게 먹네.
하나 컷, 하나 컷.
브리핑 하세요, 브리핑.
하나 케어줘, 하나 케어줘, 제발.
브리핑, 브리핑.
아, 리퍼 왔다, 리퍼.
네, 컷.
컷.
어, 뒤에 솜브라 있어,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봐줘, 솜브라.
뭐야, 어딨어?
여기, 여기.
여보세요?
아나, 아, 메르시, 메르시 좀, 메르시. 으악, 씨발. 디아나, 디아나, 우리 디아나, 디아나.
예, 하나 잔다, 우리 하나 잔다.
거점을 점령합니다.
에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 옆으로 오세요.
개 빨리 먹었다.
아, 궁 괜히 썼다.
어, 윈스턴 뽕 주면서 윈스턴이랑 뽕 주면서 가자.
아, 리퍼 꼬였어.
겐지. 이거 먼저 1층 걸어야 되거든? 너 윈스턴 뽕 주면서
야타 좀 기다려주세요. 야타 좀 기다려주세요.
아, 뭐야, 반사 썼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유, 네. 겐지 없고.
아, 반사 썼는데.
겐지 없다. 이러면 안 돼.
야타도 없어, 야타도 없어, 지금.
아, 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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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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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나가면 안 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쟤네 궁 있다, 쟤네 궁 있다.
자리야 빨갛다.
아니야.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이거, 뒤에 솜브라. 솜브라 있다, 솜브라.
회복됐다.
하나 컷.
아, 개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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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 아,
아이고.
Apagando las luces.
아, 이 라인 버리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그런 용겐 한 번 갈라.
야, 우리 다 공 있어.
한 번에 한 번에 다 쓰고 가야 돼, 이거.
그냥 겐지 빨리 공 채우고 뻥검 한번 가자.
아야. 아,
아야, 아 그냥
엥.
또,
겐지 혼자 용검 가봐. 채워도 되게.
한번 같이 가, 같이 가.
일단 용검은 찾거든요. 6검이다, 6검. 자리야 궁 정면, 아.
자, 모이십시다, 여러분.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잘리면 안 돼. 너 같이 여기로 가자, 2층으로. 야, 이거 자탄에 가면서 같이 걸자. 한 번에 같이 가서. 왼쪽으로 오도그. 아, 가자, 들어가자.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들어가, 들어가자,
정면.
뒤에 솜브라.
들어가자.
뒤에 솜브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추워 뺐어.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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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자, 여러분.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겐지 가자, 겐지 가자.
하나 컷, 하나 컷.
3, 2, 1.
아무도 안 걸렸죠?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뭐해.
Apagando las luces.
하나 잘랐다, 하나 잘랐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맥크리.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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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점, 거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밟으면서 해, 밟으면서 해.
아. 어허.
아.
앞으로 나오시지.
점수 3대 2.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괜찮, 괜찮. 막으면 돼, 막으면 돼.
身を捨てても料理は捨てず。
뭐야, 그럼 원탱이야. 그럼 원탱이 되는데?
적의 공격까지
What is this?
근데 원탱 갈까, 원탱?
우리 <clears throat> 비거점 몇 퍼센트 먹었어요?
한,
아, 그 3분의 1 정도 먹었을걸요?
한 칸 먹었어요, 한 칸?
3분의 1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못 먹었어.
한 칸만 먹으면 되는데.
아.
5분 막아야 돼, 5분. 막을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4, 3, 2, 1.
디바 자리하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지켜드릴게요.
왼쪽 갑시다, 왼쪽 갑시다. 아닌가?
태우그.
채우고, 채우고.
해킹, 해킹. 안 해킹. 좀 해줘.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산다, 산다. 나 하나 산다, 산다, 나.
전광석.
아, 가는데 케어를 아무도 안 해줘.
아.
밑에 내려와, 밑에 내려와, 밑에 내려와.
왜, 리퍼 있잖아. 내가 이렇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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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와.
아까부터 있었.
원탱이 낫다. 4일 가실, 4일.
근데 우리 이거 먹히면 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조심해, 조심해. 바로 잘릴 수도 있어. 이것 때문에. 자탄 견제 좀 해주세요, 디바님. 야, 우리 디바 떨어졌다.
아이고. 뒤, 뒤.
리퍼 떨어졌다, 리퍼. 리퍼 개피.
아, 뭐야, 솜브라.
리퍼 잘랐어.
손보라가. 자.
아, 솜브라가 진짜. 아, 리퍼보다 솜브라가 더 문제야.
아. 네, 갈고리 빠졌고.
디바케요, 디바케요. 히트 있어요.
그냥 켜야 돼, 켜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빼.
아, 못 빼겠다.
리퍼 컷, 리퍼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컷. 솜브라 봐야 돼, 솜브라 여기. 어디 갔지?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우리 2층 올라가실까요?
2층 올라가자, 2층 올라가, 2층.
아니, 그냥 여기서 막을까? 야, 2층 올라가자.
이거, 솜브라 궁 돋해야 돼.
나 여기 있어.
하나 수면 빠졌어.
아! 직결, 직결. 직결 받아, 직결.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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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결 받아, 직결 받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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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바로 내려와, 내려와.
공격받는 중이에요. 제가 당신의 방패가
디바인 내려와야 돼요, 지금. 호그 그래 빠졌고. 나이스 겐지. 우리 집아 산다, 우리 집아 산다.
아, 잔다.
나 해킹 당했어.
아이고, 쏘리.
것 같은데? 아, 리퍼 떨어졌다. 리퍼 개피다.
리퍼, 리퍼, 아유,
갑시다, 갑시다. 잘랐어. 빼자, 빼자, 빼자. 바로 빼.
호그 1층, 호그 떨어졌다, 호그 떨어졌어, 호그 떨어졌어.
뒤, 솜브라, 뒤, 솜브라. 뒤, 솜브라.
아, 이거 호그 잡자, 호그.
나이스, 나이스.
호그.
아, 이거 막을 수 있겠다, 진짜. 아, 이거. 우리 집아 산다, 우리 집아 산다.
아, 진짜?
아, 뭐야, 해킹.
야, 나 피트 없어.
킹이다.
와.
무서웠다.
뛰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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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밟아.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좀 있으면 피트 타니까 조금만 들어가요. 겐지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자리해보자,
안 써도 되겠다.
자, 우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해보자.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필, 자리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호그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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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얼음벽을 세울게요.
2층 올라갑시다.
이거 하면.
있어요.
뒤 솜브라, 뒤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아, 아, 살려.
아이고, 아, 쏘리. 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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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나 끊겼다.
아, 또 잘렸네.
자, 사려봐, 사려봐. 죽으면 돼, 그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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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맥크리 내려와. 왼쪽으로 내려와, 왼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니가 살려라 했는데. 아.
뭐야, 또 공이야?
아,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아,
벌써 가능해, 가능해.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나,
알려줘, 알려줘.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조금만, 조금만. 많이 잃었어, 벌써 많이 잃었어. 리퍼, 리퍼, 포커싱 해야 돼.
리퍼만, 리퍼 보자, 리퍼만, 리퍼만, 리퍼만. 리퍼만 봐봐. 맥크리 나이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거점 밟고 있어, 거점 밟고 있어.
솜브라 필, 한 대만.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퓨.
우와. 어야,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나이스, 아.
나이스.
아이고, <laughs>
솜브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움직이지 마세요.
어, 메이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